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함께 깊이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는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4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한 후 눈앞에 놓인 홍해와 뒤쫓아오는 애굽 군대를 마주한 장면이죠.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며 그분의 백성은 어떤 믿음으로 응답해야 할까요? 이 이야기 속에는 믿음, 순종, 하나님의 권능, 그리고 우리 삶의 위기 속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부터 출애굽기 14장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으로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출애굽기 14장 21절. 이 장면은 영화처럼 우리 눈앞에 그려지죠. 하지만 여기까지 오기까지의 배경은 치열했습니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상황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셨고 10가지 재앙을 통해 바로의 마음을 꺾으셨습니다. 마침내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을 허락했죠. 하지만 떠난 백성을 다시 잡기 위해 그는 군대를 이끌고 뒤쫓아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앞에는 바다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의 병거가 몰려옵니다. 이 절체절명의 상황에서 백성은 두려움에 휩싸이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리고 바다가 갈라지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을 걸어 바다를 건너고 애굽의 군대는 그 바다에 휩쓸려 사라지죠. 이 장면은 단순히 기적을 보여주는 사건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인간의 믿음이 어떤 시험을 겪는지, 위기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첫째, 하나님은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내신다. 이스라엘 백성 앞에 바다는 인간의 한계를 상징합니다. 어디로도 갈 수 없는 상황, 손 쓸 수 없는 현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곳에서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우리 인생에도 홍해 앞에 선 것 같은 순간들이 있죠. 직장 문제, 관계의 단절, 건강의 위기, 감정의 소진. 그 앞에서 우리는 낙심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절망의 끝에서 새로운 길을 여시는 분입니다. 둘째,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선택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차라리 애굽에서 죽는 게 낫지 않았냐며 불평하죠. 그러나 모세는 백성을 향해 가만히 있으라고 외칩니다.
여기서 가만히 있음은 단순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맡기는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믿음이란 상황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변하지 않으시기에 그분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싸우시는 하나님이시다. 14장 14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은 관람자가 아니라 전투에 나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인생 문제를 하나님이 친히 담당하시며 우리를 위해 싸우십니다. 이 말씀이 주는 위로는 우리가 더 이상 혼자 싸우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본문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1. 삶의 홍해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자. 지금 어떤 벽 앞에 서 계신가요? 해결되지 않는 문제, 감당 안 되는 현실, 이해되지 않는 고통. 그것이 우리의 홍해일 수 있습니다. 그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해결책을 찾기보다 먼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세요. 이 불평 대신 믿음의 말을 선택하자. 이스라엘 백성처럼 우리도 두려움이 몰려올 때 쉽게 불평합니다. 하지만 그때일수록 믿음의 언어를 사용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나는 기대한다. 말은 우리의 믿음을 이끌기도 꺾기도 합니다. 믿음의 고백을 훈련하면 상황이 아닌 하나님을 붙들 수 있습니다. 3. 순종의 걸음을 내딛자. 홍해가 갈라진 건 모세가 손을 내밀었을 때였습니다. 믿음은 마음속 생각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는 선택입니다. 우리도 작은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기도, 회개, 용서, 기다림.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여실 길의 출발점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출애굽기 14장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고대 이스라엘의 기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다시 정리해 볼까요? 첫째, 하나님은 길이 없는 곳에 길을 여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앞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막막한 바다가 있었습니다. 그 뒤에는 무자비한 애굽의 병거가 쫓아오고 있었죠. 말 그대로 앞뒤가 꽉 막힌 상황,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절벽 끝, 진퇴양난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은 전혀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 바다가 갈라지는 길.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가 기대하는 방식이 아니다, 하나님만의 방식으로 일하신다는 걸 배웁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계산보다 늦을 수 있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완전하고 선하신 길입니다. 당신의 인생 가운데도 지금 막혀있는 길이 있나요? 취업이든, 가정이든, 관계든, 마음의 병이든, 사람이 보기엔 끝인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열어가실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홍해는 인간이 갈라지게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믿음은 행동이며 기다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한 일은 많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하셨죠. 여기서 말하는 가만히 있음은 수동적인 포기가 아닙니다. 믿음 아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다리는 적극적인 순종입니다. 모세는 손을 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바다는 그때 갈라졌습니다. 순종이 하나님의 능력과 연결되는 통로가 되었죠. 오늘 우리에게도 믿음이란 선택이 필요합니다. 상황은 불안하고 눈앞엔 아무 변화가 없어 보여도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고 기다리는 것이죠. 신앙은 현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현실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삶입니다. 셋째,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싸우시는 분입니다. 14장 14절 말씀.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이 말씀은 지금도 우리에게 유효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구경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당신의 백성을 위해 직접 싸우시고, 직접 손을 내미시고, 직접 길을 여시는 능동적이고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싸우고 계신 그분의 뜻에 귀 기울이는 것이죠. 혹시 지금 너무 지쳐서 이 싸움은 너무 커요. 저 혼자 못 버티겠어요. 라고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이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싸우고 계십니다. 당신이 기도하지 못하는 그 밤에도, 당신이 눈물로 지친 그 아침에도, 당신이 말없이 버티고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싸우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단순히 듣는데 그치지 않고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합니다.
불안한 순간에도 하나님이 내 길을 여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믿음의 시선을 놓치지 마세요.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도 여호와께서 나를 위해 싸우신다는 말씀을 붙잡으세요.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에도 가만히 있으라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 시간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준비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홍해가 놓여 있든 당신을 바라보게 하소서.